원래 코로나 사태가 아니었다면 이곳 설봉공원의 여러 곳곳에서 해외 아티스트분들, 창작자분들, 그리고 국내의 많은 분들이 함께 즐기는 미친 축제의 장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래서 이번만큼은요, 적어도 여러분께서 직접 고르실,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직접 고르실 장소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 설봉공원의 여러 장소를 좀 준비했거든요.
네네네.
한번 보여주실까요? 자, 이곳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냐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손가락 하나를 들으셔서요. 자, 앞에 계신 분들도 손가락 하나 들으셔서 네, 화면에다가 이렇게 터치하시면 돼요. 네, 하나씩 하나씩 한 칸씩 이동하실 건데요. 화면 보면서 시작해 볼까요?
자, 지금 대형 화면 뒤로 보이는 저 여러 공간들이 이곳 설봉공원의 다양한 공간들인데요.
네,
다래원.
네, 다래원이 있습니다.
자, 다래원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제 말에 따라서 손가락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하실 건데요. 양 옆으로 혹은 위아래로 움직이십니다. 단 대각선으로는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양 옆으로 위아래로 움직이시는데 대각선으로는 못 가시는 거예요. 자, 지금 한 칸 움직여 가볼까요? 그러면 암벽이나 힐링 스테이션 둘 중에 하나로 가겠죠?
아, 가볼까요? 그럼 한 칸 가셨군요.
다래원 날리죠?
자, 다래원을 그럼 제가
다래원부터 날리죠?
날려드립니다.
날려요! 우!
날렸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이은결 씨. <laughs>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숫자를 말할 때마다 그 숫자만큼 한 칸 한 칸씩 움직여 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세 칸 움직이시는 거예요. 위, 아래, 양 옆으로만 세 칸 움직이실 수 있고 대각선으로는 움직이실 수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7칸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은결 씨.
네, 지금 저희 주제는 공동의 공통입니다. 여러분께서 공통 분모를 제가 찾아보고 있는데요. 아, 이 멋진 곳이긴 한데요. 여러분은 지금 분수대 전경에 안 계시네요.
우!
자!
이은결 씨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번엔 세 칸 움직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토야에 안 계신 것 같아요. 토야도?
토야 미안해.
아이고, <laughs> 힘들어 나 벌써.
<laughs> 자, 이번엔 7칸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위험하니까 암벽장엔 안 계십니다.
자, 이번엔 다섯 칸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라피아엔 없어!
우후! 아홉 칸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여긴 없지!
우후! <laughs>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세 칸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이제 점점 여러분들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으네요. 근데 소리나무엔 없습니다.
이제 한 칸만 움직일게요. 하나.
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은 시립박물관이 아닌 월전미술관이네요. 자, 그럼 월전미술관으로 함께 가보시죠.